안녕하십니까. 사주 알아맞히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매주 월요일날 여러분에게 사주팔자에 대해서 문제를 내드리면 여러분들이 맞춰보는 그런 시간, 여러분들 힘으로 맞춰보는 시간이죠. 어, 오늘은 세 번째네요. 먼저 이 전주에 내드린 문제를 풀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번 주 새로운 문제를 어, 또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에도 댓글창에 많은 의견, 어, 문제에 대한 어, 답글 올려주셨는데 어, 성원 감사드리고 먼저 어, 이 전주 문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 전주에 내드린 사주팔자였죠. 어, 경오년 기묘월 병술일 갑오시에 태어나신 분이죠. 이 사주의 용신 그리고 재물복은 어떤가요가 문제였죠. 자, 사주팔자를 풀어봐야 어, 답이 나오겠죠. 먼저 사주를 풀기 위해서는 어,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볼까요? 자, 본인이 병화 큰 불로 태어났네요. 자, 연간의 경금은 큰 쇠, 무쇠죠. 오화 작은 불, 기토 작은 흙, 그리고 묘목은 작은 나무죠. 술토 큰 흙, 광활한 대지, 갑목 큰 나무, 그 다음에 오화 작은 불, 이렇게 오행이 형성되네요. 오행 중에서 없는 오행은 지장간에도 없는 거는 물이 안 보이죠. 물. 어, 물이 안 보이고, 육친도 한번 볼까요? 육친. 이건 어, 경금, 큰쇠 경금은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오화는 나하고 같은 오행, 음양이 다르니까 어, 겁재. 그러면 이 오화도 겁재가 되겠죠. 그 다음에 기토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묘목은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 술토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그 다음에 갑목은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인. 이렇게 육친 형성되어 있네요. 자, 사주에 지장간에도 없는 물은 어, 나를 극한 오행이니까 관성이 되죠. 이렇게 육친과 오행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큰불 병화가 묘월에 태어났네요. 묘월은 봄이죠. 봄은 나무의 계절, 나무는 나를 생해주는 계절이라 등영을 했네요.
등령을 했고, 사주 강약을 파악하기 위해서 큰 불 병화의 내 편을 찾아보자고요. 내 편은 같은 불이나 나무가 내 편이 되겠네요. 먼저 불을 찾아보자고요. 불은 연지 오화 작은 불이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네요. 그리고 시지 오화가 힘을 보태고 있는 그런 형국이네요. 그리고 나와 있는 건 없고 술토 지장간에 정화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나무는 어디가 있나요? 나무는 월지 묘목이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고, 시간, 갑목 큰 나무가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는 형국이네요. 그리고 나와 있는 거 없고 지장간에도 나무는 없죠. 이렇게 작은 불 오화 오화와 작은 나무 묘목, 큰 나무 갑목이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는 형국이네요. 자, 남의 편은 술토 큰 흙, 기토 작은 흙, 경금 큰 쇠가 남의 편으로 형성되어 있네요. 자, 내 편이 좀 세력이 좀 더 갖고 있어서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좀 많은 사주가 되겠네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어, 남의 편 중에서 술토를 한번 보자고요. 이 술토는 원래 불을 품은 흙이라 열토라고 그러죠. 열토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갑목, 오화, 묘목, 오화에 힘을 받은 이 불이 상당히 강하죠. 그 강한 불이 화생토 해주다 보니까 이 불기운이 원래 열이 있는 흙인데 활활 더 열기를 갖다가 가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술토는 흙이 아니라 거의 어, 불하고 한통속이 돼버렸네요. 그러니 내 편이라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그러다 보면 기토와 경금만 남게 돼 있는데, 이 열기운이 많다 보니까 기토도 설기가 좀 어, 못하고 갈라터져 있고 경금도 녹고 있어서 힘을 그렇게 많이 못 빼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가 신강해진 사주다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어, 이 사주가 신강해진 이유가 뭐냐면은 사주에 물이 없어요. 물이. 물이 한 방울도 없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어, 물이 좀 있어야 흙도 좀 식혀주고 쇠도 좀 식혀주고 그 다음에 물도 견, 아, 저, 불도 견제를 해줄 텐데 식혀줄 물이 없다 보니까 사막 같은 사주가 되다 보니까 더더욱 조열한 사주가 됐어요. 조열한. 그래서 신강한 사주가 됐다는 얘기죠. 자, 강한 사주면은 설기를 시켜줘야 되겠죠. 그 술토는 불하고 한통속이 되, 되니까 이건 용신이 될 수 없고, 기토 작은 흙이나 경금 큰 쇠로 용신을 잡아야 되는데, 어, 이 기토는 너무 작은 흙이고 경금 큰 쇠니까 기왕이면 큰 쇠로 용신을 잡아가지고 설기를 시켜준 게 더 낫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경금이 용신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를 풀어봤는데 여러분들 올려주신 댓글에 답을 올려주셨는데 상당한 분들이 실력을 가지고 문제를 풀었는데 답을 잘 맞추셨더라고요. 자, 이 사주의 문제가 뭐였죠? 용신은 뭘까요? 그 다음에 재물덕은 어떨까요? 라는 어, 질문이었죠. 문제였죠. 자, 용신은 경금으로 잡았고, 그 다음에 어, 재물덕이죠. 재물덕. 제가 이 사주를 갖다가 문제로 낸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이 용신 때문에 냈어요. 용신 때문이 아니라 그 초심자들이라든가 어느 정도 사주 공부 하신 분들이 오류를 범한 게 뭐냐면 사주에 용신으로 잡힌 오행을 갖다가 덕이 좋다, 육친이 덕이 좋다. 예를 들어서 여자 사주에 관성이 용신으로 잡히면은 남자 덕이 좋다, 이렇게 무조건 치부해 버리는데 그거 아니단 얘기예요. 이제는 용신이 용신으로 잡혔다 하더라도 용신의 강약, 사주 강약뿐만 아니라 용신의 강약, 그 다음에 용신의 질을 잘 살펴서 통별을 해야 돼요. 무조건 용신이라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이 용신이 힘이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질은 좋은지 나쁜지를 봐야 거기에 해당하는 육친의 복을 어, 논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에서 경금이 용신이 돼서 이게 재성이죠. 편재죠. 그래서 재성이나 재물복이 좋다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 사주에 물이 없다 보니까 불기운을 활활 타오르고 절하다 보니까 흙은 갈라터지고 쇠는 녹고 있다는 얘기예요. 질이 안 좋아요. 용신도 약하고. 그러니 재물복이 이 사주는 없는 사주예요. 재물복이 약한 사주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에 용신으로 잡혔다고 그래가지고 무조건 그 해당하는 육신의 덕, 오행의 덕이 좋다고 어, 통변하시면 오류가 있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 이 사주를 갖고 왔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운은 어떻게 받아야 되나요? 운은 큰 불이, 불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흙으로 설기시켜주면 좋겠죠. 근데 흙 중에서도 축토라든가 진토, 물을 품은 흙이 좋습니다. 그래야 쇠로 화생토, 토생금으로 이어질 수가 있, 있단 말이죠. 근데 운에서 술토라든가 아니면은 어, 미토가 오게 되면, 열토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 좋은 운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쇠가 오면 좋겠죠. 운에서요. 운에서 쇠가 오면은 그 다음에 물이 와도 상당히 좋죠. 사주에 쇠가 있기 때문에 금생수를 받기 때문에 물이 와도 어, 이 쇠도 식혀주고, 그 다음에 흙에다도 물 주고 불도 좀 견제해준가, 불, 어, 물기운도 좋다는 얘기죠. 운에서. 그래서 어, 운에서 축토, 진토 이렇게 물을 품은 흙이나 쇠나 아니면 물이 운에서 오면 좋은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아셨죠? 오늘 요번 주 어, 퀴즈 어, 문제의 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다음 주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이번 주에 내드린 문제는 이겁니다. 임진년, 임인월, 정유일, 신축시에 태어나신 여자분 사주거든요. 이 사주를 잘 풀어보시고 어, 이번 주 문제는 뭐냐면은 보겠습니다. 바로 이 사주의 강약은 어떤지요? 그리고 이 사주의 용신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사주가 관살을 맞은 사주일까요? 아닐까요? 그리고 사주가 관인상생은 될까요? 안 될까요? 이게 이번 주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자, 이 사주죠. 어, 이 사주를 풀어보시고 관살 맞은 사주인지, 사주 강약은 어떤지, 관인상생은 되는지, 또 어, 용신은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 힘으로 한번 풀어보시고 다음 주에 또 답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문제는 안 냈지만 이 정입합목은 되는지 한번 더 여러분 생각해 보고, 이 인유 원진살 보이시죠? 요거는 어떻게 작용할까도 한번 궁금, 저, 풀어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원진살은 어, 서로 미워한다는 살이죠. 그래서 이게 작용력이 어떤가도 한번 봐는 것, 봐보는 것도 재미가 있겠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 힘으로 한번 잘 풀어보시고 다음 주에 올라온 정답하고 한번 맞춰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다음 주 월요일 날 방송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고요. 열심히 여러분께서 정답을 풀어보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